안녕하세요. 머리하는 씨이오 홀릭홀릭 연정쌤입니다. 오늘은 일 년에 한 번씩 찾아온다는 여자들의 단발병에 대한 팁을 공유해 드릴 건데요. 하지만 얼굴형 때문에 좀 두려워서 도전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 약간 팁을 좀 공유해 드릴게요. 동그란 얼굴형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얼굴에 볼살이 많은 게 이제 가장 컴플렉스이시기 때문에 이제 옆 라인에 약간 앞쪽이 조금 더 길게 떨어져서 얼굴을 조금 더 길어 보이게 하는 커트 라인이 가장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파마를 하실 때는 top 부분을 살리시고 그 다음에 앞쪽에 약간 C로 빠져서 얼굴형을 좀 더 커버할 수 있는 그런 단발이 가장 잘 어울리세요. 어, 그래서 이제 볼살 같은 경우는 이제 페이스 라인 쪽에 앞머리 라인으로도 좀 커버하실 수 있고요. 그래서 동그란 얼굴형 분들이라고 해서 단발을 못 하시는 게 아니라 그런 부분을 조금 조율하신다면은 두렵지 않게 도전하실 수 있으세요. 각진형이나 얼굴이 사각턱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광대나 이제 도드라지는 부분이 싫으신 거기 때문에 페이스 라인을 조금 신경 써서 커트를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시고요. 그래서 페이스 라인은 이제 광대를 커버하실 수 있는 앞머리 라인이라던가 사각턱 라인을 가려줄 수 있는 그 라인 설정, 목에서, 목선에서 턱선의 그 라인 설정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으세요. 사각턱도 보시면 턱이 긴 사각턱, 사각턱이신 분도 있고 그 다음에 턱이 좀 짧으신 사각턱을 가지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이제 길이를 맞춰서 설정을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시고요. 이때는 파마를 하실 때는 이런 분들은 앞쪽에 과하게 S컬을 넣게 되면은 얼굴이 광대가 더 도라, 도드라지기 때문에 앞쪽은 페이스 라인 쪽은 우리가 페이스 라인을 예쁘게 커트를 하셨다면 앞쪽 같은 경우는 C컬을, 그 다음에 뒤쪽 부분에 약간 S컬을 믹스하셔서 하신다면은 이제 얼굴형을 보완하시면서 이제 단발 스타일링을 좀 예쁘게 손질하실 수 있습니다. 보통 이제 옆쪽에 볼살이 없는 게 컴플렉스잖아요. 그래서 옆쪽을 좀 살려주셔야 되기 때문에 얼굴 턱선에서 목선으로 너무 내려가게 되면 기장감이 처져 보이기 때문에 턱선 라인의 단발이 가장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옆쪽에 볼륨을 살려주셔야 되기 때문에 에스씨를 섞지만 C컬보다는 약간 S를 좀 많이 섞어서 펌을 하시면 약간 볼살이 좀 더 있어 보이면서 좀 더 어려 보이는 약간 그런 얼굴형을 만드실 수 있으세요.
이제 앞머리 커트를 권유해 드려요. 근데 보통 아, 앞머리 하면은 아, 저는 앞머리 너무 안 어울려서 싫은데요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거든요. 근데 그런 분들은 이제 시스루 뱅을 권해드리는데요. 뱅이라고 하면은 무조건 이렇게 앞머리, 앞머리 모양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앞머리 라인은 눈, 눈과 코 사이 정도로 잘라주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가운데 부분만 조금 더 짧게 자르셔서 요새 유행하는 완그루프 같은 걸로 말아주신 다음에 옆으로 넘기시면은 앞머리를 없애시면서도 넘기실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앞머리가 싫으신 분들이라도 이런 부분을 한다면 긴 얼굴을 좀 잘라주는 효과를 나타내기 때문에 얼굴이 길어 보이지 않으면서 예쁘게 단발머리를 손질하실 수 있어요. 역삼각형 분들이랑 똑같이 이제 옆쪽에 볼살이 없어 보이시기 때문에 이제 S컬 펌을 조금 더 많이 추천합니다. 저 같은 경우도 얼굴이 긴 얼굴형이기 때문에 저도 주기적으로 앞머리를 잘라주거나 아니면 지금 보시면 제가 얼굴이 긴 게 컴플렉스이기 때문에 저도 옆선을 좀 만들어서 모양을 얼굴 조금 더 짧아 보이게 하는 그런 머리 스타일을 많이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여러 가지 팁으로 이번 여름에 한번 단발머리에 도전해 보도록 하세요. 오늘 내용 좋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